자, 오늘은 십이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욥기 이십오, 이십육 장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십오 장은 이제 빌닷이 지-, 지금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세 번째이자 마지막 패턴인데, 자신의 이야기를 이제 짧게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크심과 인간의 작음을 대조하면서 이제 이렇게 멋진 시로 표현을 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라고 표현을 하며, 제가 이걸 색깔로 이렇게 병행법이 어떻게 이제 서로 대응이 되는지들은 표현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어떻게 읽는 거냐면, 하나님은 그 높은 곳에서 주권을 그 위엄으로 베푸시기도 하시고 화평으로 베푸시기도 한다. 그러니까 즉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은 때로는 공포로 세상을 다스리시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또 평화로 세상을 가-, 다스리시기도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 또 그 하나님을 묵상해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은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군대라는 게 결국 뭔지 알, 아시겠죠? 밑에 병행하는 말이 보면 비추는 광명이에요. 즉 별들을 표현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 빌닷이 생각을 해보면, 이제 묵상을 해보면서 그 별들, 또 그 군대와 같이 많은 별들을 어떻게 우리가 셀 수 있겠으며, 그로부터 그 빛을 나는 받은 적이 없어 라고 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떻게 의롭다고 하겠으며 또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떻게 깨끗하다고 하겠느냐. 그러며 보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또는 별이라도 빛을 발하지도 못하고 빛나지도 못할 거야 라고 하면서, 여기서 달과 별은 저 하늘에 있는 그냥 달과 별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 중에 최고 빛나고 멋진 것을 설명을 해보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멋진 달과 같은 존재들 혹은 별과 같은 천상적인 존재들조차도, 이 피조물 중에서 최고인 것들조차도 자신의 빛을 뽐내지 못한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육 절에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라고 하며, 이제 시로서는 굉장히 멋진 표현들인 것 같아요. 이 빌닷의 표현들은요. 즉 왜요? 이제 중요한 것은 근데 이게 언제 어디서 누가 누구에게 쓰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항상. 이걸 지금 빌닷이 고난 가운데 있는 욥한테 쓰고 있다는 게 이제 문제인 거죠. 자, 어, 우리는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빌닷의 내면을 좀 묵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빌닷이 이제, 이, 이제 일반론적인 얘기를 하죠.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야. 이거 로마서의 일 장에 사실 그냥 주제죠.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인데 범죄하였는데 라고 하지만, 그러면서 그 가운데서 사람이 얼마나 작은지를 설명을 해요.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일반론을 말하지만 정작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욥을 정죄하려고 이 말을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해요. 욥, 너는 구더기 같은 존재고 벌레 같은 인생이야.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아니? 라고 하면서 말 자체는 틀린 게 없는 것 같지만 항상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어, 누가 어떻게 쓰느냐는 거죠. 지금 누구에게.
그러니까 이게 욥한테 쓸 때는 아마 지금 이거 빌닷이 말하면서도 야, 나 내가 말하지만 참 나 기똥차다라고 자기 지혜, 자기의 지혜, 자기가 감탄하면서 말을 할 거야, 아마요. 맞아. 하나님은 저 별, 별들 봐, 달들 봐. 어머, 어머, 생각도 안 했는데 어쩜 이렇게 말이 술술 나오니 하며 빌닷은 자신의 지혜에 감탄을 하며 이런 말들을 해요. 그러고 나서 사람은 한없이 낮춰요. 그리고 자기 앞에 바, 바로 놓여져 있는 그 욥을 보면서 지금 자신이 이런 것들을 묵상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빌닷이 지금 하나님과 사람을 대조할 때 이 사람 안에 지금 욥을 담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 사람 안에 저 구더기 같은 존재, 과연 벌레 같은 존재라고 얘기하는 사람의 작음을 얘기할 때 저 작은 사람 안에 자기가 포함될까라는 거죠. 즉 모든 사람 안에 교묘하게 자신은 지혜라는 이름으로 거기에 배제되어 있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즉 하나님을 찬양하고 인간의 작음을 말하지만 빌닷은 자기 자신이 구더기나 벌레 같은 것을 여기진 않아요. 자기가 구더기고 벌레같이 여기면요, 모른, 모른다고 생각을 해야지 이 앞에서 하나님처럼 떠버리지 않을 거거든요. 욥 앞에서요. 막상 그 안에 자신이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보면 이제 그 이제 일제강점기 이후에 그 가운데서 뭐 문학 작품들이나 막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생겨나고 그것들이 국어책에 실렸다가 그 가운데서 한때 이제 이제 우리나라 역사계에 되게 혼동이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친일파들이 이제 밝혀지면서 친일파가 쓴 시나 이런 것들을 다시금 재조명하거든요. 이 사람 거 빼라 막 이렇게요. 그, 이, 자, 이해가 되시죠? 시로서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산 사람인데 그 가운데서 그가 이런 시를 썼다는 것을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평가를 재평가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지금 이게 욥에게 <clears throat> 환란, 우리는 지금 저 일 장 <clears throat> 죄송해요. 예, 의로운 욥에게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빌닷이 그 가운데 하나님의 큼을 막 떠들고 그 가운데서 사람의 작음을 떠든다는 거죠. 자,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 다음 <clears throat> 이십육 장의 욥의 대답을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힘없는 자를 참 잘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라고 하며, 그쵸? 이거 그냥 뭐 그 느껴지죠? 무슨 말인지. 친구들이 욥한테 했던 비난을 그대로 돌려주는 거예요. 친구들이 욥한테 뭐라고 비난했었는지 기억하세요? 욥, 네가 강할 때 약자를 돕지 않았잖아 라고 막 도와, 그랬었거든요. 네가 그래서 지금 이런 지금 징벌을 받는 거라고 엘리바스가 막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욥이 지금 그러는 거죠. 자기는 지금 약한 자고 강한 자들이 친구들이잖아요. 그래, 니들은 참 그 약한 나를 잘 돕는다. 이 기력도 없는 나를 구원을 하고 있네, 글쎄. 그래, 내가 지혜가 없다 치자 너희는 참 잘 가르친다 라고 하면서 그래, 너희들은 참 지금 잘도 도와주고 있구나 라고 지금 너희들이 나한테 했던 말을 왜 너희들한테는 적용을 못 해보지? 라는 거예요. 너는 지금 날 돕고 있어서 하나님 앞에 지금 막 복받고 있지. 이런 말이에요, 지금. 그러면서 그 가운데에서 사 절에 보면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왜 너는 나한테 했던 말을 너 자신한테 지금 적용을 못하니? 라는 거예요. 우리 이런 경우들 정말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누구의 정신으로 내게 왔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 빌닷이 좋아했던 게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라는 거였거든요. 너는 역사, 뜻, 역사, 즉 조상들의 지혜를 통해서 말한다고 했지만 내가 보기에 너는 죽은 지혜야. 네 정신 그거 지금 어디 있는 거니? 너 죽었니? 영혼이 없이 지금 사람 말하는 거니? 어떻게 너 자신한테 그게 적용이 안 되니? 이걸 오늘날에 옛날에 이제 그쵸? 흔히 우리나라 지도자가 이렇게 자기가 마치 자기한테 겪은 일을 아무도 모르는 것처럼 이렇게 자기는 마치 예외인 것처럼 막 얘기를 하는 걸 가지고 우리가 유체이탈화법이라고 했어요. 그쵸? 마치 그쵸? 지도자가 자기는 막 그쵸? 엉망진창으로 살면서 마치 막 다른 사람도 혼내는 거죠. 이 엉망진창인 놈들 혼낼까요? 막 이렇게요. 그럼 그걸 가지고 우리가 유체이탈화법이라고 했는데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욥은요. 너는 지금 정신이 나간 채로 말을 하니? 너는 지금 약한 나한테 막 이렇게 막 하면서 내가 그래서 고난을 받는 거라고? 너 자신한테는 그 원리는 그럼 적용은 안 되는 거지? 그 구더기 같은 사람의 너는 사람은 아닌 거니 혹시? 라고 하며 욥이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근데 이건 진짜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참 잘 적용이 되는 이야기예요. 자, 그 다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죽은 자의 영들이 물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이 그러하도다라고 하며 이제는 지금부터 이 오 절이 이제 마치 이야기의 지렛대 같은 곳이에요. 이제 말을 이제 대화를 전환해서 지금부터 욥이 묵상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크게 세 가지 장소에서의 하나님을 살펴볼 거예요. 첫 번째는 죽음이라는 장소에서의 하나님, 두 번째는 하늘이라는 장소에서의 하나님, 세 번째는 바다라는 장소에서의 하나님을 묵상할 건데 이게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세계관이랑 죽음, 하늘, 바다가 다 달라요. 우리야 오늘 뭐 오늘날 뭐 이렇게 막 그쵸, 일론 머스크가 막 스페이스 X도 쏴서 막 저 우주도 가보고 바다도 우리가 막 탐사를 해봤지만 그 당시의 하늘, 그 당시의 바다는 미지의 세계라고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그쵸? 자, 그러니까 이 죽음, 하늘, 바다 이 세 공간의 그 혹시 공통점을 혹시 아시겠어요? 이제 이 세 공간을 통해서 욥이 하나님을 설명할 거예요. 빌닷은 하나님의 크심과 인간의 작음을 비교하면서 하나님을 설명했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 줄 알겠어? 네가 깨끗하게 살아보면 얼마나 깨끗하게 살았어? 라고 욥을 비난하는데 하나님의 큼을 썼다면 지금 욥은 하나님을 죽음이라는 곳에서, 하늘이라는 장소에서 또는 바다라는 장소에서의 하나님을 설명할 건데 이 세 장소의 공통점이 뭘까요, 혹시?
뭘까요? <clears throat>
사람이 가, 가보지 못하는 거, 갈 수 없는
사람이? 어, <clears throat> 맞아요, 맞아요. 예. 사람이 가히 상상할 수 없는 장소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곳에서의 하나님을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 친구들은 항상 그러잖아요. 우리가 눈에 다 보이는 걸 마치 무슨 대단한 것이냐, 역사를 바라봐라 하면서 사람들 다 아는 건데 그걸 가지고 막 하나님을 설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욥은 인간이 상상할 수도 없는 영역에서의 하나님을 가지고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그럼 이 설명은 친구들한테 사실 공감을 얻기가 쉽지 않잖아요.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는 있지만 인간이 가볼 수 없는 장소니까. 생각해보자고요. 우리 저 죽음이라는 곳에서 하나님이 어, 무슨 일을 하시는지는요, 죽어보지 않은 이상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없을 거고, 저 하늘이라는 곳에서 하나님이 야, 처음에 우리는 예를 들어서 지금 백이십삼 층짜리 건물이 우리나라 잠실에 올라가 있지만 그게 올라가기 이전에 설계하던 상황부터 이런 것들을 사실 생각해보기가 어려워요. 그냥 있는 상태를 본 사람들은요. 마찬가지로 저 하늘을 설계하기 이전에 하나님을 생각해봐요. 그러면 우리가 뭐 벽체를 세우고 그 다음 천장을 치잖아요. 건물을 세울 때. 저 하늘을 어떻게 쳤을까요? 그렇죠? 뭘 어디다 건 거예요, 저게. 땅도 마찬가지예요. 아무것도 없던 공간 가운데 땅을 있다가 땅도 똑같이 설명하거든요. 뭘 어디다 걸은 거야 대체? 어디서 어디까지 저 경계를 어떤 식으로 저걸 어떻게 설정을 한 거야? 라고 설명이 안 되어져요. 그것처럼 죽음, 하늘, 바다 이 세 가지 모두 사람이 헤아려 볼 수 없고 사람이 가볼 수 없고 그래서 사람이 그 원리를 이해할 수 없는 장소에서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천천히 볼게요. 자, 먼저 육 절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러니까 스올을 모르겠어도요, 그냥 그 다음 병행 구절을 통해서 유추하시면 돼요. 스올이 이제 죽음의 장소예요. 어쨌든 어, 우리가 죽음이라는 게 뭔지 설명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거짓말하는 사람들 참 많잖아요. 나 죽었다 살아났어 하면서 막 천국 봤다 지옥 봤다 거짓말을 해도 우리가 뭐라고 못하는 게 죽음에 갔다 오질 않아서 죽음이라는 것이 밝혀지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벗은 몸처럼. 그렇죠? 그냥 죽음은 누구도 몰라 이렇다고요. 근데 그 죽음이라는 것이 하나님한테는 너무 명징해요. 하나님이 설정해 놓으셨으니까요. 그리고 그 죽음 이후의 장소, 사람이 어떤 곳에 처하게 되며 그때 사람의 상태가 어떠하며 그곳에서의 사람들의 운명이 어떠한지가요, 우리에게는 영원히 지금 가린 바 되었지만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에게는 너무나도 명징한 장소야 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그 다음 또 그는 북쪽에 허공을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다 매다시며 라고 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천지창조, 그쵸, 둘째 날, 그 궁창 창조하는 날들을 이제 묵상하며 하나님이요, 그냥 하, 자 저기다 펴볼까 하고 하나를 뭔가 쫙 펴셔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땅도 뭘 어디다가 그걸 건지도 모르겠어요. 어디다 그냥 또 매다세요, 땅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물이 빽빽한 구름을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는지라 라고 하면서 욥이 그 가운데서 구름을 묵상해 보면서 그런 거죠. 아니, 분명히 저 구름에서 비가 내리는데 어떤 구름은 비를 내리고 어떤 구름은 비를 안 내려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욥이 이렇게 묵상을 해보는 거죠. 구름이 비를 머금고 있으면서도 왜 항상 비가 내리지 않는지 아니? 라고 하면서 비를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않도록 마치 보자기 같은 걸로 하나님이 어떤 구름은 싸고 있고 어떤 구름은 싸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인간이 헤아려 볼 수 없는 곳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거기서 뭘 하시고 있는지 섭리적으로 지금 그것들에 대해서 욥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욥이 설명하는 거 여러분 공감이 돼요, 안 돼요? 공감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곳에서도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러분 보세요. 지금 자, 우리 우리 우리식으로 지금 묵상하면 뭔지 아세요? 전파를 묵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하고 저희가 이 음성 신호와 영상 신호를 통해서 서로 동시간대에, 그쵸? 지금 서로 눈도 맞추고 웃을 수도 있고, 필수에사님 지금 내가 앞니빨 색, 이빨 숫자 쓸 수 있을 만큼 이렇게 <laughs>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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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막 묵상해봐. 이 전파를 오감을요. 이거 그쵸? 이거 이 우리가 누리고는 있지만요. 이거 묵상하거나 생각해보거나 이거 원리를 막 이렇게 하지 않는다고요. 그렇죠? 욥은요, 우리식으로 생각하면 지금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묵상해보고 싶은 거예요. 우리는 그냥 누리고 있는 것들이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고 계신지. 그러면 그 가운데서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신다라고 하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라고 하며, 그러니까 이 욥이 지금 이 친구들을 자꾸 이런 곳을 끌고 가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 낯설게 읽기를 만들고 싶어서 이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너무 쪄들어 있잖아요. 빛은 하나님, 빛은 밝은 거, 어둠은 나쁜 거 막 이런 거예요. 근데 아예 태초로 끌고 가서 하나님의 창조부터 묵상을 해보면요, 빛과 어둠을 나눈 것도 하나님이고요. 그 가운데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지은 세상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고 하나님의 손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이원론처럼 하나님과 마귀가 싸워가지고 반반 해가지고 오십 대 오십 싸움을 하고 있는 세상이 아니라 전부 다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시간들이 있을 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물과 무태 사이의 경계를 만드시는 분도 빛과 어둠의 경계를 만드시는 분도 하나님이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쵸, 말은 다 맞는 말들인데 우리가 오늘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 이야기들을 계속 욥은 해나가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바다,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라고 하면서, 이것도 다 병행구절인데 무슨 뜻이냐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바다가 잠잠할 때 너 바다가 왜 잠잠한 줄 아니? 하나님이 호흡으로 하셔서 구름이 서서히 물러가는 거예요, 바다에서요. 그래서 비 내리고 폭풍우 치던 바다들이 잠잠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잠한 바다의 이유는 하나님이 호흡으로 그 구름을 멀리 보내셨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앞에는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다라는 의미가요. 두 번째, 근데 너 그러다가도 바다가 막 폭풍우같이 막 몸으로 몰아치고 있어요. 그럼 그걸 고대 사람들은요, 항상 이제 그 악의 세력이, 그러니까 우리로 오늘날 우리말로 따지면 사탄이요. 그러니까 죽음의 세력이, 혼돈의 세력이, 그걸 라합이라고도 하고 뭐 리워야단이라고도 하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을 해요. 어쨌든 그 혼돈의 세력이 항상 바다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바다가 이제 혼동스러웠고 마치 죽음의 신인 양 보이는 상태를 라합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오늘날로 따지면은 그렇죠. 바다가 잠잠하지 않은 상태예요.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그 잠잠하지 않은 바다도 잠잠케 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잠한 상태도 하나님이 호흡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고, 그러지 않은 상태일 때에도 하나님이 그걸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이야 라는 거예요. 이거 욥한테 적용해 볼까요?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 그러니까 평안 가운데 있는 사람도 하나님이 은혜로 평안을 해서 불어넣어주고 있는 상태고요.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도 하나님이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다든 사람이든. 그러며 그 가운데에서 십삼 절, 그래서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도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기도 한다. 이 이제 십이, 십삼 절을 합쳐서 지금 방금 설명한 것처럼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바다를 혼돈케도 하고, 아니 혼돈한 바다를 잠잠케도 하고, 잠잠케도 원래 하시고, 또 그다음 이제 마지막 다 왔습니다. 보라. 이제 여태까지 지금 친구들과 말하던 것과 욥이 말하던 건 참 많이 다른 점들을 아시겠죠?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정말 이렇게 이 우리는 남의 말을 읽는 걸 보면 별게 아니지만, 어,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논문 써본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논문 써보면 확 느끼는 게 뭔지 아세요? 글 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남의 글 하나를 인용해 오는데 그대로 갖고 오면 안 되거든요. 내 글로 만들어서 써야 돼요. 그래서 그때 비로소 글쓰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는데, 제가 욥기를 항상 읽으면서 정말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요. 욥이 쓰는 글이 정말 엄청난 지혜 가운데서 나왔다라는 것들을 정말 많이 느껴요. 그러니까 친구들의 글은 보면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거든요. 그냥 일반론적인 이야기를 멋지게 꾸민 느낌이라면요. 욥의 글들은 정말 깊은 묵상과 체험에서 나오는 지혜라는 것들이 정말 많이 체감이 되어져요. 글 너머에 있지만 글 너머에 있는 사람이 느껴지거든요. 그의 지혜가. 어떻게 저런 곳을 묵상하고 저런 상태를 묵상하고 친구들이 싫어하지 않는 단어를 쓰면서 그 가운데서 친구들이 낯설게 읽기를 통해서 자기의 말을 최대한 오해하지 않게 듣게 만들려고 그들을, 그쵸, 인간이 헤아릴 수 없는 장소로 끌고 가면서 하나님을 설명하려고 하는 이 욥의 지혜가 참 놀라워요. 저는 이런 거 보면서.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이러면서 이렇게 하죠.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네 이런 거 생각 안 해봤지. 근데 이조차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의 아주 작은 한 조각이야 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현미경을 통해서 보는 아주 미시세계나 또는 그 망원경을 통해서 보는 거시세계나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도 놀랍지 않은 게 없잖아요. 그렇죠? 막 원자의 세계, 쿼크의 세계 들어가 보면 야, 대체 하나님이 뭘 만든 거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거시세계를 보면 이 코딱지만한 지구 외에 온 우주가 적막하게 쌓였는데 왜 이렇게 크게 만드신 거야? 모든 것을 다 이해하기 참 헤아리기 어려워요. 백 년도 못 살 인간을 왜 이렇게 정말 정밀하게 만드셨는지부터 해서요. 그런 것들처럼, 근데 그 모든 것이 행사의 단편뿐이다. 우리가 그에게 들은 것도 속삭이는 것일 뿐이니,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너가 혹시 하나님으로부터 듣고 뭐 알고 있다고 자기가 뭐 이렇게 개인적 체험했다고 하는 애 있잖아요. 친구 중에서요. 근데 네가 음성으로 들은 거 맞아. 하나님이 그런 거 알려주신 거 있을 수 있어. 근데 그게 점, 그것, 그런 것들도 존재하지만 그건 그분의 음성이 그분의 말씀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 네가, 그러니까 우리는 그게 나한테 백이잖아요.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해 주셨어. 뭐 필세야 뭐 해라 라고 하면 내가 체험한 하나님은 그거 하라고 한 하나님이니까 그게 막 나한테 전부의 백이지만, 욥은 그 얘기하는 거죠. 설사 그게 너한테 있었던 경험이지만 그걸 가지고 남한테 떠들거나 막 하면 안 되는 이유가 하나님은 그 한마디로 규정되는 분이 아니야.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데 라고 하면서 그에게 들은 것조차도 사실은 너는 속삭이는 거 한마디 잠깐 들은 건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그의 큰 능력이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라고 하면서 그분이 하시는 일들의 그 의도, 능력, 한계 이런 걸 우리가 어떻게 헤아릴 수 있겠니? 라고 하며 욥은 참, 예, 어, 이렇게 이제 그 친구들에게 이제 이 세 가지 장소, 죽음, 바다와 하늘이라는 장소에서의 하나님을 설명해 보면서 그 가운데에 그들의 편입, 선입견을 깨려고 이렇게 애를 써봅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을 설명하면서 욥은 죽음의 세계, 하늘을, 그리고 바다를 예로 듭니다. 이 공간들은 모두 인간이 갈 수도 없고 닿을 수도 없는 공간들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을 묵상해 봅니다. 이런 공간을 예로 드는 이유는 이 공간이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는지를 설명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도리어 인간이 모르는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인식의 한계를 강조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를 얼마나 알겠니? 왜요? 너희는 지금 다 아는 양 나를 자꾸 정죄하니까. 너희가 다 아는 양 나를 설명하니까. 하나님을 다 알 수 없다는 게 증명이 돼야 내가 받은 고난도 너희가 이해할 수 없는 영역에 있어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하나님을 다 아는 양 착각을 하니까 나의 고난을 다 아는 양 떠드는 거거든요, 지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제가 개혁주의 교회를 좋아하지만 그러면서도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을 다 아는 양 떠든다는 게 싫은 거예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하나 만든 거지. 그게 성경의 백과사전이 아니거든요. 그걸 통해서 성경이 다 설명되어지지 않아요. 그런 것들처럼 그 신조 몇 개를 안다고 해서 그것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 가, 가, 배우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인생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아는 것처럼 그, 그 신조 아는 것을 통해서 자기가 모든 목회를 다 끝낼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 신조 안에 모든 사람의 인생을, 제가 늘 느끼는 게 신학교에서 진짜 가르쳐야 되는 게 사람이에요. 사람 보면은. 하나님은 그 뒤로도 계속 공부를 해 나가도 돼요. 근데 마치 사람은요, 정말 얼마나 다양한지 몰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신학교에서 신학을 배우고 나와서 사람을 모른 채 목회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을 다치게 하고, 사람들을 기본적으로 신학교에 나왔을 때 기본 전제가 뭐냐면 칼 들고 정죄하려고 나와요. 니들은 이거 다 모르지, 나는 알아. 그쵸? 의사가 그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의사들 안 그래요. 의사들은요, 임상을 하면서 벌벌 떨고, 임상을 하면서 자기의 자금을 알고, 그쵸? 아무리 머리로 배웠어도 막상 의사들 제일 처음에 배우는 게 뭔지 아세요? 사람 배 가른 다음에 뭐 꼬매보는 거예요. 근데 꼬매는 게 바늘과 실 갖고 옷을 꼬매는 게 아니라 사람의 신체와 살을 퍼내기도 하고 암덩어리를 제거도 해보고 하면서 모든 경험들을 두렵고 떨림으로 체험해 나아간다고요. 우리의 하나님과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굉장히 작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내가 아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은 결코 우리를 절망하는 것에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에서 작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은 규칙이 있으세요. 우리가 그 규칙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가운데에서 욥이, 욥이 굳이 지금 이렇게 끌고 가는 이유는 친구들의 편견 때문이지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가져야 될 태도는 그래서 늘 낯설게 읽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신약의 하나님이랑 구약의 하나님이 다른 것 같은 이유는 달라서가 아니라 우리의 인식이 한계가 있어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어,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묵상해 보시면서 어, 내 마음에 안 들거나 내 생각에 쏙 안 들어오는 건 불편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공부할 땐 그게 공부가 되고 있다는 의미예요. 모르는 걸 공부할 때 그런 감각이 들어요. 버겁다. 그것처럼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배우고 있을 때에도 항상 불편한 감이 사실은 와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묵상해 보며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며 오늘 하루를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제 욥기 이제 이 두 장, 짧은 두 장의 말씀을 통해서 빌닷이 설명한 하나님의 크심과 인간의 작음, 그리고 이제 욥이 다시금 그 친구들에게 설명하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공간에서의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말씀하실 수 없을 만큼 크신 분이고, 그리고 그것을 인간의 언어로 담을 수 없을 만큼 광대하신 분이십니다. 인간의 지식과 지혜가 과학이 의학이 발달해 봐야 그 하나님을 어떤 식으로 얼마나 깨달았겠으며 우리가 아는 것이 얼마나 파편적인 것이겠습니까?
인간은 죽음조차도 알지 못해서 죽음 이후의 세계를 그저 묵상하고 다양한 문학작품으로 표현을 할 뿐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감도 잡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묵상하고 배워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 알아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한 조각 한 조각 알아 나아가는 것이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한 조각 더 알기 원합니다. 한 조각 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길 원합니다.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기적인 우리의 욕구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기적인 욕구에서 벗어나 이웃을 더 두 팔 벌려 사랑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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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